제가 처음 이 발톱을 봤을 때 아까 좀 되게 좀 놀랬어요. 그래서 저는 절제술을 하셨다고 해서 절제술한 부분에 뿌리의 조근이 다쳤나 했는데 제가 보니까 여기가 너무 꺾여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이렇게 부서진 거. 그래서 발톱이 얼만큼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안에? 안에 발톱은 이만큼이 더 있어요. 이만큼. 낚싯바늘처럼 구부러져서 살 속에 파묻혀 있거든요.
오! 하겠습니다. Before after가 정말 다를 거예요. 어. 조여지죠? 어, 느낌 세게 온다. 들어 올리고 자르는 거는 또 달라요. 들어 올리고 잘라야 되거든요.